这个八部鬼神，乃至于人非人，
이 팔부신중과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이 부처님께서 설하신 이 십륜품을 듣고 모두 다 크게 환희하였습니다.
闻到佛所说的这十佛轮呐，都生了大欢喜。
이 법회에 참석한 사부대중은 보살이 있고 성문이 있고 연각이 있었습니다.
那在这个法会的四众弟子，有菩萨，有声闻，有缘觉。
그들은 부처님 설하신 법을 듣고 크게 환희심을 내었습니다.
他们因为佛说的法，也生大欢喜，同唱 很好很好。
다 함께 아주 좋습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这 经上说是善哉善 哉，这个赞叹。
경전에서 설한 선제 선제라 하며 찬탄한 것입니다.
但是法会这一会啊，
그래서 이 법회의 한 단락을 부처님께서 설에 마치시니
佛说完法了， 空中降很多的香，很多的花，嗯，用这个香花、一切众宝来供养。
공중에서 많은 향이 내리고 많은 꽃비를 내리며 온갖 보배의 비로서 공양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비 내린다는 것은 형용사입니다.
雨呢 是形容词，也供养 很多嘛，就像见甘露一 样。
공양을 많이 올려서 마치 감로비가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在这时候，大地六种震动，嗯，同时又有些个菩萨证得了 三摩地了，就
이때 대지가 여섯 가지로 진동을 했습니다. 동시에 또 어떤 보살들은 삼매를 증득했는데 바로 대선정을 얻은 것입니다.
得了大定啊，证得无量三昧陀罗尼，就是总持。
무량 삼매를 증득했는데 바로 다라니이고 총지입니다.
三摩地陀罗尼都是一样的含义啊。
삼마지와 다라니는 내포된 의미는 같습니다. 총지를 번역하면 바로 일체법을 지녀서 무량한 뜻을 내포한다는 것입니다.
那翻总词嘛，就持一切法，含着无量义。
이 보살 사부대중 외에도 보살, 성문, 연각,
除此菩萨四众，菩萨声闻缘觉，
그리고 다른 중생들도 있었습니다.
那还有一些个众生呢。
이 법회 가운데 함께한 중생들이 보리심을 발했습니다.
这会中为此法会当中的众生发了菩提心，发了菩提心，得到信心不退。
보리심을 발하면 신심이 물러나지 않습니다.
嗯，心不退。
이 불퇴전은 그의 신심이 물러나지 않음을 말합니다.
这个 不退转，是指他的信心不退转，不是正 的不退转，是吧？
증득함이 불퇴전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发了菩提心，再也不退失这个信心。
보리심을 발하면 다시는 이 신심이 물러나지 않습니다.
이 점만 해도 아주 어려운 것입니다.
这 一点就很难呐。
현재 우리를 모두 범부라고 칭합니다.
现在我们成为毛道凡夫，就是你不定啊，信心呐，嗯，进进退退，进进退退，
바로 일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심이 오락가락합니다. 견고하지가 못합니다.
不能坚定的
다시는 신심이 물러나지를 않습니다.
再不退心。虽然没 住正位，没登到诸位啊，但 是他信心已经不退了，信心不退了，渐渐就能正果了。
비록 지위에 오르지 못했더라도 아직 십주의 신심에는 오르지 못했지만 그의 신심은 이미 물러나지가 않습니다. 신심이 물러나지 않으면 점차로 과위를 증득하게 됩니다.
在这个信心基础上，就能渐渐的住在菩提心，行菩提心，好了，渐渐就能成了。
이 신심의 기초 위에 점차로 보리심에 머물고 보리심을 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점차로 성취하게 됩니다.
最难的要是信，发了菩提心，能够坚定，
가장 어려운 것이 신심입니다. 보리심을 발하고 견고해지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这是很难了。可在 五浊那四这些 个刚强众生，包括我们都在内，他的烦恼非常的坚固。
오타각세에서 이 강한 중생들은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그들의 번뇌가 아주 견고합니다.
嗯，圣 经啊，我体会不到。
그러나 우리가 성스러운 경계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烦恼非常坚固，我们每个 人都能够体会 到。
번뇌는 아주 견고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啊，动不 动就烦恼了，动不动就烦恼， 无缘无故的自己跟自己烦恼。
걸핏하면 번뇌가 일어납니다. 까닭도 없이 자기 혼자서 번뇌를 일으킵니다.
烦恼什么象征呢？
번뇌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하면 여러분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你看他烦恼了，大家都可以看得到。哪个道友烦恼了，他马上就变了，这话也少了，动作也很消极了，反而他总有一个怪样子，让你认识他， 他正在烦恼当中。
어느 법우 하나가 번뇌를 하면 그가 금방 변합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동작도 아주 소극적으로 변합니다. 아무튼 보기에 아주 이상해집니다. 보기에 그가 번뇌하는 중인 줄을 알게 됩니다.
有的呀，他装起的 坐在那儿像参禅一样的，实际他烦恼很重啊，克服不了。
어떤 이는 자리에 앉아서 좌선하는 것처럼 꾸미고 있지만 사실상 번뇌가 너무 중해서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而念的佛，有时候念佛声很 大的，怪念，不是他烦恼了。
염불할 때 어떤 이는 유난히 큰 소리로 이상하게 염불 소리를 내는데 왜냐하면 그가 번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烦恼的表情表现
번뇌하는 표정과 모습은 아주 너무나 많습니다.
太多了，这个我想大家都会自己体会得到。
이것은 여러분들 스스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什么大 众，这点我 敢保证。
우리 대중들이 이 점은 내가 감히 보증할 수가 있습니다.
出佛身血，
부처님 몸에 피를 내거나 부처님을 죽이거나
是佛毁谤佛像，烧佛像，可能在我们当中 没有了，这个 是没有了。
불상을 비방하거나 불상을 태웠다거나 하는 사람은 우리 가운데는 없을 것입니다.
烦恼再重也不会砸佛像去，这个是没有了。
이런 일은 없습니다. 번뇌가 아무리 중하더라도 불상을 때려 부수지는 않을 겁니다.
我是烧佛经，有没有呢？
이런 일은 없습니다. 혹은 불경을 태워버린다든지 이런 일이 있습니까?
烦恼太重了，拿着佛经 都扯了，像扯 烂纸似的，有没有 呢？
번뇌가 너무 중해서 경전을 들어서 다 찢어버리고 쓸모없는 종이를 찢어버리듯 그렇게 한 사람이 있습니까?
反正我是看见过。
어쨌든 나는 본 적이 있습니다.
你说这叫什么呢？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하면
这在家就是一般的不信的，他 发脾气，他不迁怒，不二过，儒教的 教育。
재가자들이 일반적으로 불신하는 이들이 성질을 낼 때에 불견노, 불이과, 불이과라고 하는데 이것은 유교의 가르침입니다.
他念佛经，他 想求一个愿望，他才念经。
경전을 독송하는데 어떤 소원이 있을 때에 그가 비로소 경전을 독송합니다.
愿望达，愿望 达不到了，他烦恼来了，这个 念头有什么用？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번뇌가 일어나면 경전을 독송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면서 경전조차도 찢어버립니다.
他连经都给扯了。扎佛像的我还 没看见 过，
불상을 부수는 이는 내가 아직 본 적은 없습니다.
扎佛像，但是很多的纸 像，纸像不 尊敬，那也是化身像啊。
그러나 많은 종이에 그려진 불상을 존중하지 않는데 그 또한 화신상입니다.
你说木 雕的、纸画的，
진흙으로 빚은 불상이나 목각상이나 종이에 그려진 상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破法的罪，毁没三宝的罪，谤生的罪，
불법을 파괴하는 죄, 삼보를 비방하고 멸하는 죄, 승보를 비방하는 죄를 범하는 이가 많습니다.
犯的有很多，挑拨生人的离间，
스님들을 이간질하고 화합 승가를 파괴하는
破坏和合僧， 这些个罪都很大的。
이러한 죄가 다 아주 큰 것입니다.